그 유튜브 너가 한번 들어가서 켜져 있는지 보고. 아씨.
응, 됐다.
너희랑.
썼어. 이 방송 이름 뭐냐? 어, 됐다, 방송. 됐다.
아니 뭐? 어? 뭐라는 거야?
아.
지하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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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필.
어, 아, 씨.
왔다 왔다. 나이스. 피아나 오십.
어, 아, 씨.
야, 나, 경훈아, 나 봐주라.
제 백이다. 빼 빼 빼.
나 방송 잘 나와?
왔다 왔다.
링크 줘봐.
나이스. 피아나 오십.
야, 나, 경훈아, 나 봐주라.
제 백이다. 빼 빼 빼.
봐봐. 잘 나와?
경훈이. 음,
이름 좀 바꿔라.
음.
이름 좀 바꿔라.
어, 니 방 잘 나와.
화질은?
나쁘지 않아.
오, 천팔십 되네? 야, 맞방 할래, 맞방?
맞방 뜻이 뭐야?
응? 맞방하자고?
응. 그냥 켜놓고 있으면 돼, 내 거 방송. 나도 니 거 켜놓고 있어.
나 이미 너거 와도 박아놨는데 이미.
아래? 오케이.
누구 누구 방송 가서 와드 박아? 하나밖에 못 봤거든? 폰이랑
개소리야. 유튜브 유튜브 박을 수 있어. 나 계정 많잖아.
폰.
형 혹시 그
아, 킴보는 뭐야? 아,
슛 뚫렸다. 아니 씨발 본데 아무도 없어.
아, 펄이 너무 커. 아, 띠바 흘렸어. 아, 개 같네. 나 헤드셋 빨아먹을 줄이야. 아.
재훈아, 이거 그냥 니 아 이 파티 배치 안 받자지.
응? 응.
나랑 배치 보자.
응. 응.
지금 이승 이승 일 패야.
어, 둘이 둘이 같이 봐봐.
지금 나 개잘하고 있어.
아니 나 이거 지금 나 모르는 사람들 왔는데 버스 태우는 데서 개, 어 가만히 있었는데 씨발.
쓰리 볼게.
버스는 그냥 개발리고 있어 우리가.
나이스.
설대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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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디.
구라치지 마.
간다, 굴린다.
뭐, 솔랭 아니 파랭?
쫄랭이야.
설한다, 설한다, 설한다.
아하.
설했어.
간다, 굴린다.
막설이야, 막설, 막설. 컷, 컷. 형도 버스 태워준다는데.
아, 뭔 애들야. 아.
오, 쉣. P, 아, 피육십, 피육십, 피육십.
야, 이거, 야, 이거 써는 나가면 이거 써는 화면 멈추네.
약, 어.
원래 그래?
몰라?
어, 내 것도 가끔 멈춰, 그래서.
재훈아, 이거 방송 중이다.
아, 이 새끼 사다리도 못하냐.
하이요.
아이요.
오케이.
왜 누구 들어왔음?
신전 일 층, 신전 일 층, 신전 일 층 갔다. 신전 일 층 있어요.
하필?
뭐야, 죽었네. 스나 있다.
하필, 하필, 나이스.
살았다. 센 살았다.
설한다, 그냥 바로 설한다.
오케이, 신전 이거 있나?
막설이야.
어, 신전 안 들어갔구나.
에이쇼. 에, 이거 봐줘. 에이쇼 좀 봐줘.
그냥 가지마, 그냥 가지마. 그냥 가, 가만히 있어, 그냥. 나 돌려주는 중이야.
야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돌리는 중, 돌리는 중.
있다.
뻐겨봐, 뻐겨봐.
나이스.
나이스.
쟤 신전에서 나온 거 아니야, 쟤?
유미 형!
음, 신전에서 나온 것 같아.
버스 태워준 다음에.
왜 불러? 재훈아, 버, 아, 라우나, 빼, 아, 버스 태워줘?
좀 클인데.
아니, 나 친구면 형도 질걸?
A 갈래, 형들? A 좀 밀래? 라플 피 오십 될 거거든.
애쇼 있다.
좋다.
애쇼 라플.
건드로 가자.
좋다.
이거 스나 또 째고 있다.
이런 거.
스나도 째고 있다. 그 센 쪽에. 이거 안 좋을걸? 스나 째고 있던데.
어디서 째고 있는데, 스나가?
그 빼꼼자리.
올라갔나?
애쇼 찌른다. 애쇼 찌른다. 하나 둘. 그렇지. A 하나 B 하나다 그럼. A 하나 B 하나.
지른다, 나 지른다. 롱 봐줘봐, 롱 봐줘봐.
이거 센 조심해봐. 센 조심. 까비.
아,
이 바로 사운드 아닌가? 어, 훑어보고.
아 너무, 아, 나 너무 험하게 죽어버렸다. 쏘리.
얘 쌀방, 쌀방, 올 쌀방, 올 쌀방, 올 쌀방.
까비, 까비.
컷. 얘 바로, 바로, 아니, 형, 이거 봐주라니까, 쌀방? 쇼 갔어, 쇼 갔어, 쇼 갔어. 쇼,
옆자리, 옆자리 조심해봐,
오케이,
피쇼, 피쇼,
옆자리.
삼 승 일 패.
피쇼.
사 승 일 패 가자.
쇼, 피사십, 피사십, 피사십.
들어가자, 사 승 일 패로.
피, 피일일 거야, 아마도. 피일일 거야. 쇼 피일일 거야.
있네. 폭. 폭 두 개.
피숏 있어. 피숏 피일이야, 피숏 피일이야.
나이스. 도와줄라 했는데.
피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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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수고했어.
빼꼼자리. 아, 이거 애 꼈어. 아, 꼈.
뻥치마, 수고 안 했잖아.
아, 길, 길, 길. 이거 A둘, A둘이야, A둘이야.
나이스.
잘하는데, 형들?
샷발 뭐야?
희준아, 니 이거 방송 홍보 안 하냐?
응.
이러면 실력 그 방송 사람들 안 늘지.
나이스. 아, 아니네.
댓글로 그런 거 아니지? 쪽팔리게.
어, 핵 쓰고 있습니다. 이지라는 인간이.
어, 우리 팀 마, 마스터 받는다.
아니, 형들 A 할 거야?
야, 하이? 라운, 라운 하이.
뭐야? 형 왜 만남?
걔 센한데?
있다.
형 배치네?
잘랐구나.
나와봐, 나와봐.
어, 나, 막, 나 막배치야.
빼꼼 없어, 빼꼼 없어.
응.
야, 여기 앉아, 앉아, 앉아봐.
나 설할게.
아, 형 근데 뭐냐, 나 나 나 말해달라니까?
앉아봐.
애쇼, 애쇼.
센, 애쇼, 애쇼, 애쇼.
애쇼, 애쇼.
어?
센, 센, 센. 아, 물총. 뭐야?
할 게 없네.
짤
어, 오케이, 나이스.
어, 잘한다, 주혁 형.
애쇼필, 애쇼필. 서들러필. 컷, 컷, 컷. 따따따따따따. 어, 씨발, 안 죽어!
센, 센, 센. 뒤치, 내리막, 내리막.
나이스.
애쇼필이야, 형, 애쇼필이야. 야, 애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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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, 적배, 적배.
내리막.
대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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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.
까비.
나이스.
대문이랑, 대문이랑 올배, 대문이랑 올배.
나이스인데?
우리, 우리 아무도 안 들어. 우리 아무도 안 들어.
이거 있다. A, A 스나 있다, 나. A, 애쇼 째는다.
아, 아무도 안 들어.
B도 있는 것 같은데.
삐꾸로 빠꾸 같은 새끼들 이거.
B, B 하나, 이거 B 하나 같은데? B 하나에 A 들어왔어.
B 하나 뚫자, 이거.
아니, 포지션 정배 나랑 어떻게 만남?
어?
나이스.
진짜 나랑 어떻게 만남?
땅, 땅, 땅.
나,
방송 저격했어?
센 안 보이고. 내가 이거 B롱설 해줄게, 형.
아니?
신전 올래?
근데 왜 만남? 개 신기하네.
왜 적팀으로 가야지, 왜 여기로 왔냐?
신전만 먹어놔봐.
얘들아, 가자.
찾았다, 센.
보통 아무도 안 들어오네.
둘, 둘, 둘. 센 오겠다. 둘 온다. 우리 깨벽 째고 있어, 형.
아, 좋됐다. 아, 깨박스나.
체인 있다.
천천히.
뭐야, 여기 숨겨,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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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
나이스. 와, 개 잘하네.
나이스. 브레이킹 살아있네.
아, 존나 아파.
뒤치, 에방.
야, 태풍탄 아닌 사람 나 없는데?
오케이, 오케이.
아, 다이너마이트 있는데.
아, 에방. 아바.
못 가준다. 아, 뒤치기. 아, 씨.
나, 나 부스팅 좀.
까비. 넘어가봐, 나 센 볼게.
쌍문선아, 쌍문선아.
앉아봐, 앉아봐.
아, 쏘리.
컷. 센 컷.
아이고, 오겠다.
아이고.
에방 사운드.
야, 저, 야, 뒤 조심해봐.
애전, 애전.
아, 저기 있네? 까비.
방패.
이거 센.
방패 다운.
아, 씨발.
어디야? 어디야?
애쇼, 애쇼스나, 애쇼스나, 애쇼스나.
오케이, 오케이.
형, 그냥 가봐. 애쇼, 애쇼 저 새끼 센 찌고 있어.
천천히.
나이스.
스타 다운. 어디야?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 그.
A 와봐, A 봐.
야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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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스나, 삐스나, 삐스나.
A 와봐.
삐스나 피육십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저, 저 오라고.
죽었네. 아씨.
돌아오나. 대문, 대문, 대문.
내가 단차지, 마이크 안
한 대? 대문 한 대?
대문 피오십, 대문 피오십, 대문 필, 대문 필.
되니까 단차지 거 봐줄게.
다운.
나이스.
야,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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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 센 들어왔다.
아, 성현이 형 좋고.
필. 센 사십칠, 센 사십칠이야.
어, 스타 그냥.
나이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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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한 번만 앉아주라.
센, 센 하나 더 있다. 센 하나 더.
센 하나, 센 하나, 센 하나 더.
존나
센 하나 더.
아, 좀.
까비. 센 빠진다.
아.
센 빠졌어, 센 빠졌어.
센 계속 봐줄게. A, B 이렇게만 지키자.
우리 쌍문 보고 있고, 센 보고 있고, 형 B만 보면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애정클.
왔다, B 왔다. B 왔어. B 라플.
아, 난간.
위폭으로 하나 컷.
뭐야.
B 라플이야, B 라플.
생컷이야, 생컷이야. 위폭 생컷이야. 하나 더, 센 하나 더, 센 하나 더 컷.
B숏, 나이스.
아직 신전 안 보이거든?
이거, B, B 밀어봐.
필, 필.
와, 존나 아프네.
B 오른쪽, 오각, 오각.
아이고, 까비.
나 A 왔는데?
아, B가, B. B숏 다운. B설 해봐.
에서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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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서람.
아, B설해, B설, B설. 혼자. 어. B설 하는 중, 우리.
B 있잖아. 에설할 거야.
시간 좀 쓰고 B 가야 될 것 같은데.
B숏, B숏, B숏. 아, 이 새끼 끝. P 백이야.
사팔점.
사운드. 대문 사운드.
어딘지 알았다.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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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 아, 존나 아프다.
필, 필, 센 필, 센 필.
그래서 낚시해봐.
셋째 들어오고.
천천히.
어, 하나 필이야, 하나 필이야.
아, 씨발. 아, 오를 끌다가.
B 하나 필이야. 아, 나 내 샷발 키워봤는데.
그래, 샷발 개오바다.
형, 형, 근데 두 명이서 그거 피해 못 맞는 거 사고 냈죠?
아, 이 새끼.
두 명이서 피해 못 맞는 거 사고 냈죠?
개어포, 포.
한 대씩만 때렸어도 피해 아닌가.
센보 해주라. 나 센보 해주라.
템벌 모름.
아, 걔 앉아, 박스 뒤에.
이거 라플 필이에요, 라플 필. 아이고.
아, 빨리 폭가지 말고 센부나 해. 왜 앉아봐.
와, 졌다.
쏘리.
아 발렸어?
나 졌어. 와, 졌어. 안 되겠다. 손, 내 아래 손 풀어야겠다.
오케이 오케이. 센 센돌 센돌.
들었다 들었다.
센 하나. 애쇼 애쇼 다운. 나이스. 센 하나 더. 아 센어.
뻐겨봐 뻐겨봐 뻐겨봐.
B쇼 아 B롱 다운. 제 센. 센 센 센.
아 필 필 필.
센 필.
필 필 필 진짜 필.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. 올라왔다 올라왔다.
까비. 잘한다 저기.
아 상대 개벌레인데.
뭘 볼래요 우리가 더.
벌렌데. <laughs> 어휴, 어디.
영킬 오데스 씨발 사람 새끼야 저 새끼.
나이스. 문어 새끼.
후지 형 가보자.
아, 렉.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안에 있거든. 하나 둘 셋.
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. 잠깐.
다운.
우리 둘 필인데.
잠수라고? 오케이.
아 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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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아, 센 다운.
이거 왜 살짝 렉 있냐?
적배 끝났었는데.
아닌가? 왜 렉, 야, 이거 방송키가 살짝 렉 있는데?
오케이 오케이.
기다려 뻐겨봐 뻐겨봐. 돌리는 중.
아 뭐야. 적배라며. 아 구라핑.
야, 방송키가,
아 저 존나 못해 팀 진짜. 저 새끼 마이크 안 켜는 새끼들 저거.
아 이 새끼 막나에 왜 만나가지고.
야, 방, 야, 방송에 렉 살짝 있는 듯 하냐?
어.
아 너 때문에 졌잖아.
나 때문이야.
나 우리 지금 영킬 새끼 뭐야 이 새끼는.
내가 우리 팀 일 킬 일 킬 났는데. 아 짜증나.
아 여자 근데 목소리 개좋다 인정?
인정.
<laughs> 반할 뻔했어.
그건 인정.
아 초대해야겠다 저 새끼.
<laughs>
납치해야지. 아야 니 같이 해.
그래.
번면. 아 니가 초대해.
키 어디 나왔냐?
나 나 골드 일.
나 골드 일인데.
경훈아, 이거 왜 사- 방송키가 살짝 렉 있는데?
응? 네 그거 컴퓨터
어?
아 이 새끼 다이너마이트 빼.
컴퓨터 컴퓨터. 아 맞다.
뭐라고? 뭐 문제라고?
컴퓨터 문제래.
컴퓨터.
이공육공인데 그런다고?
그거 좀 적응해야 됨. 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기다리면 안 된대.
아니 막나에 너가 왜 만나냐고. 적팀으로 꺼질 것이 듣도 못하면서.
그냥 추천만 왔을 때 형 나 못 이겼어. 형이 날 어떻게 이겨. 현실적인 말을 해 형 제발. 형 나 못 이겨.
아 킬내기 있다 오랜만에?
어. 이기네?
아 오보 이겼다. 야 오보 이폭 알아냈어.
오보 위폭도 있어?
아 뭐야 레전드가 왜 만나. 나이스.
폭이 안 나갔는데 이거 맞아? 짤먹 짤먹. 홀 다운.
다 다운. 와 아니 비치 왔잖아.
나이스. 거의 삼 인 큐야?
누나 거의 삼 인 큐야?
여자랑 해? 아, 여자랑 하면 좀 꼴리는데.
누나?
여자랑 해, 설마?
어디 어디?
여 송하이 누나 일부러 내가 씹은데?
사기 사기.
아,
필 필. 야 먹어. 야. 이 안 듣고 있네. 사기. 다운.
오호 성현이 형 잘하고. 아니 누나 삼 인 큐야? 말이 없어. 아 쌈 해달라고? 알았어 조용히 할게.
슉. 에이 들어가자. 들어가자.
어, 존나 렉 걸려.
다운.
설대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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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둘.
다운 다운. 삐설 때 둘이네.
설대 하나 나랑. 바로 앞에 하나.
아, 방, 아, 방송, 아, 방송 끌까?
설대 하나 둘 설대 하나 둘. 설대 하나 짤.
아, 방송 끌까?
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더. 아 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피 칠십 피 칠십.
천천히 해봐. 나 돌았어. A설.
형 그거 잡을 수 있다. 형 그거 잡을 수 있다. 왼쪽 왼쪽.
아, 야, 방송, 아, 야, 방송 끌까, 얘들아?
나이스 성현이.
이거 B, B설.